대전역과 서대전역 사이를 잇는 철길이 있습니다. 오 점 칠 킬로미터의 짧은 구간. 하지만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철길. 여러분은 대전선을 아십니까? 철도교통의 중심 대전역. 아직 동이 트지도 않은 이른 시간입니다. 이른 시간에는 대도시의 기차역도 한산해 보이기만 합니다. 여섯 시 출발을 기다리고 있는 무궁화호 열차 한 편성이 있습니다. 이 열차의 종착역은 광주. 승객이 모두 탑승하고 기관실에선 무전으로 시끄럽습니다.
핏덩어리 조금 묻었어요. 조금.
기관사님은 무언가를 확인하느라 바쁘시군요.
네, 천삼백이 열차 기관사님.
지금 뭐 확, 확인하고 계세요?
이천십칠 조차장.
예, 저 하드, 아니, 저, 서행.
그 삼천이십일 지향. 예, 지향호. 십칠, 아, 대전 오 번 들어오세요.
서행상 확인하고 있어요.
아,
선병 잘 천삼백십이 발기 제동 완료.
아, 뭐 대전선 많이 다녀보셨어요?
우리가 이제 여기 한 달에, 한 달에 두 번.
한 달에 두 번이요?
어, 한 달에 두 번 다니고.
천이십일 열차는 십팔 번 들어오세요.
언제부터 다니셨어요?
오래됐지, 오래되기는. 오래되긴 오래됐지. 그래갖고 이게 우리 대전까지 들어온 것은 작년부터 이제 다이아가 열차, 수시로 열차가 가끔씩 변경이 되거든요.
네.
변경이 되다 보면 이제 벌써 변경이 돼가지고 작년부터 지금 요 여기까지 대전까지 들어와요.
어,
계속 이제 서대전까지만 오다가 이제 서대전 우구로 이제 저 천안까지 가고 그러거든요.
네.
서대전까지 오다가 이제 열차가 이제 다이아 변경 때문에 이제 대전까지 들어오게 됐죠.
음.
옛날에 전에도 한번 이제 온 적이 있어요. 대전까지.
출발하지.
천사백육십일 대전 출발합시다. 정비사.
천사백육십일 도착입니다.
오전 여섯 시, 드디어 열차가 출발합니다.
천사백육십일 발사합니다.
이 열차가 대전선을 하루에 두 번 지나는 여객열차 중 첫 번째 열차입니다. 다음 정차역을 향해 속도를 올리고 대전역 구내를 서서히 빠져나갑니다. 대전역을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열차는 다른 방향의 단선철로로 빠집니다. 본격적인 대전선의 시작인 것이죠. 대전선의 정차역은 대전역과 서대전역 단 둘뿐입니다. 열차는 도심을 가로질러 달리고 그렇게 달린 지 육 분. 이 열차의 첫 번째 종착역인 서대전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멈춰요, 여기서.
서대전역에서 내리는 승객은 없습니다. 열차에 타는 승객만 있죠.
승차 안내 말씀드립니다.
승객을 태운 광주행 무궁화호 열차가 다시 출발합니다.
여섯 시 이십삼 분에 목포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천 오백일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이 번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대전선을 지난 열차는 종착역인 광주를 향해 달려갑니다.
고맙습니다. Passengers for the K T X Sancheon train departing for Mokpo at oh six twenty-three. Please proceed to platform two. Thank you very much.
여기는 호남선의 첫 번째 정차역인 서대전역입니다. 서대전역도 이른 시간에는 아침을 깨우는 새소리만이 들리는군요. 동이 트고 다시 찾은 대전역. 날이 밝자 대전역도 활기를 띱니다.
The K T X train departing for Seoul at oh eight thirty-eight will soon be departing. 무궁화호 천이백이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사 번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느 기차역과 같이 평범해 보이는 대전역에도 빼놓을 수 없는 명물 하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Passengers for
바로 대전역 가락국수입니다. 대전역 가락국수가 유명한 이유는 맛도 맛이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예, 뭐 가락국수의 유래라고 하면은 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어, 일제시대로 건너가요. 예전에 일제시대에 그 곡물을 그 호남 지방에서 어, 일본으로 운송할 때 그때 당시에 어, 대전을 기점지로 해서 다시 부산으로 그렇게 어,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곡물을 일본으로 이제 날르는 과정에서 대전에서 그때 먹었던 것이 유래가 돼가지고 가락국수가 유명하게 됐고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가장 유명하게 된 것은 이제 배고픈 시절에 허기를 채우기도 했겠지만 굉장히 많은 즐거운 그 추억을 많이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차가 사람들이 그 가락국수를 먹고 탈 수 있도록 기다려줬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 게 없지만 이제 그랬고 또 그 먹는 동안에 또 이제 기차가 떠날까봐 그 두려워, 두려워하고 그 조바심 나는 마음으로 그것을 막 들이켰던 그 뜨거운 것을 그 추운 날에 덜덜 떨면서 <laughs> 그렇게 먹었던 그 가락국수가 고객님들에게는 굉장히 어, 좋은 이렇게 이미지로 남아서 추억의 추억, 진짜 너무 사랑받는 그런 가락국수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그 옛날 중부지방과 호남지방을 이어주었던 호남선. 서울발 목포행 호남선 열차가 대전에 도착하면 어쩔 수 없이 기관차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머물렀다고 합니다. 이 시간 동안 열차의 승객들은 잠시 내려 대전역 가락국수로 허기진 배를 채우곤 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열차를 타고 대전선을 지나 호남선을 타고 목포까지 갔죠. 요즘은 기차에서 잠시 내려 가락국수를 먹는 낭만은 느낄 수 없지만 기억을 잊지 못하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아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호남선으로 가기 위해 기관차의 방향을 바꾸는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운행시간 역시 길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서울에서 내려온 기차가 대전역을 거치지 않고 호남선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바로 오정선입니다. 오정선의 존재는 천구백육십팔 년 항공사진에서 볼 수 있습니다. 경부선에서 분기하여 떨어져 나온 오정선은 지금과는 사뭇 다른 논으로 덮여진 오정동 한복판을 지나 현재의 대전선과 합류하고 오정철교를 지나 호남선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호남선 복선화 공사의 준공과 함께 오정선은 폐선되었고 지금은 호남선으로 편입된 옛 대전선이 건설되었습니다. 대전광역시 대덕구 오정동. 이 골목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오정선이 존재했던 곳입니다. 오정선이 폐선된 자리는 아스팔트로 메워져 기찻길이었다는 느낌은 받을 수 없지만 그 길의 모양은 그대로 남아있어 흔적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방음벽으로 가려진 경부선 철길이 보입니다. 이 지점이 오정선과 경부선이 만났던 곳이라고 합니다. 오정선과 경부선이 만났던 이곳에 오정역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오정역이 없어지고 그 위치를 추측해 볼 뿐입니다. 대전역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대전선의 건널목. 아직도 복선화가 되지 않은 대전선은 조용하기만 합니다. 옛날에는 경부선과 호남선을 오가는 많은 열차가 대전선을 지나갔겠죠.
지금 미래에셋증권에 오시면 머니마켓들을 깐깐하게 골라드립니다. 자산관리 전문가 미래에셋증권. 본 상품은
요즘은 여객 두 편, 화물 아홉 편, 총 열한 편의 열차가 대전선을 지나갑니다.
서대전역에서 출발하여 대전선을 타고 온 화물열차가 경부선 상행 무궁화호를 먼저 보내기 위해 건널목을 천천히 통과하고 있습니다. 화물열차도 출발 시간, 도착 시간이 정해져 있지만 여객열차를 먼저 보내주고 피해주고 기다리기 때문에 열차 시간표에 맞지 않는 일이 예사라고 합니다. 이 화물열차도 오늘은 십오 분이나 늦게 대전역에 도착했습니다. 대전역과 서대전역을 잇는 대전선은 도심을 가로질러 달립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 점 칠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짧은 거리에도 불구하고 건널목이 네 개나 있습니다. 다행히 열차가 그리 많이 다니지 않아서 통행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지만 철길 안전에 대한 문제로 네 개의 건널목 중 몇 개는 도로가 철길 밑으로 지나가게 한다고 합니다. 대전선 주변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바뀌었습니다. 논을 가로지르던 대전선은 이제 사람이 사는 동네도 가로지르고 아파트 단지 옆도 넓은 육 차선 도로도 가로지릅니다. 그리고 전기열차가 다닐 수 있도록 전철화되기도 했습니다. 달라지지 않은 것이 하나 있다면 대전선은 아직 단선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호남선으로 시작했지만 오정선이 건설됐다 폐선되고 현재 호남선의 모습을 갖추면서 대전 삼각선이 생기는 사이에도 대전선은 천구백십이 년 시월에 완공된 후 백 년의 시간 동안 같은 위치에서 같은 모습으로 존재해 왔습니다.
도시 한복판에서 시끄럽게 울리는 기차 소리 때문에 대전선을 없애야 할 것 같지만 대전선은 영남지방에서 호남지방으로, 그리고 호남지방에서 영남지방으로 빠르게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꼭 필요한 노선이라고 하네요.
안내 말씀드립니다. Passengers for Nonsan at oh eight. Please proceed to platform one. Thank you very much.
하루에 대전선을 지나는 열한 편의 열차 가운데 여객열차는 대전을 출발하는 열차 한 편, 서대전역을 출발하는 열차 한 편, 합쳐봐야 두 편입니다. 그나마도 이른 시간이라 대전선을 지나 호남선을 타고 가는 풍경은 보기 어려워졌지만 그때를 떠올리며 추억을 찾으러 오는 사람들, 그리고 그 추억을 기억하고 간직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대전선은 지금도 우리 곁에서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대전을 달리는 짧지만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대전선은 오늘도 묵묵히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